자유민주주의, 둘째는 시장경제. 여기까지는 잘 아시는데 저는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습니다. 법치입니다. 법치. 맞습니다. 법치가 무너지면 자유민주주의도 무너집니다. 지금 우리 그런 모습을 보고 있죠? 네. 법치가 무너지면 시장 경제도 무너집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정말 어려워져 가고 있죠? 법치가 무너지면 경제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됩니까?
안 됩니다!
이번에 경찰이 우리 신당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했죠? 네. 창당한 지 이틀밖에 안 되는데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러면 타겟이 있어야 되죠? 네. 타겟이 괜찮아요. 네, 타겟이 우리가 됐어요. 여러분, 지금 저들이 압수수색한 이유는 부정선거를 밝혀야겠다. 이랬으면 하려고 하더라도 부정선거 현장으로 갔어야죠. 당이 지금 창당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여기 무슨 부정선거 장, 자료와 증거들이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거를 허용한다고 하면 우리 모든 국민들을 다 압수수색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우리 압수수색은 불법입니다.
불법!
뭐라고요?
불법!
불법입니다.
맞습니다.
또 압수한다고 몰려들어온 저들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은 정치 보복입니다.
맞습니다.
정치 탄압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것에 굴하지 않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반드시 싸워 이겨낼 것입니다.
예!
이번엔 항의하는 변호사를 물리려고 쫓아내버렸어요. 여보, 여보세요. 여, 여러분, 변호인을 내쫓아버리는 것은 이게 자유민주주의입니까? 이게 정의입니까? 어떤 경우에도 변호사는 지켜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 변호사가 총을 쐈습니까? 칼을 쐈습니까?
말로 항의한 것이죠.
예!
이거를 쫓아낸다는 것은 벌써 이 정부가 반민주주의 독재국가가 됐다는 바로 그런 말 아닙니까?
맞습니다!
압수수색 과정에서 우리 여성 당직자의 몸을 건드렸습니다.
와!
손대지 마!
손 대지 마!
이렇게 외쳤는데 계속 손을 댔습니다. 그 피해자가 이 중에 어디 계세요? 여러분, 이게 정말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안 됩니다!
우리는 이런 불법적 공권력 행사에 곧바로 저항에 나섰습니다.
와!
바로 시위를 했습니다.
예!
집회에 신고하면 삼 일이 걸리니까 바로 나가서 일 인 시위부터 했어요. 일 인 시위한 그 주운숙 최고가 안 보이네. 아, 여기 있어요? 예. 저도 일 인 시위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바로 집회 신고했어요. 이제 월요일부터는 우리가 합법적인 집회를 할 것입니다.
예!
출퇴근 시간에 하려고 그러니까 오기가 힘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싸우려면 세력이 필요합니다. 많이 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나 그래도 다섯 명, 열 명이라도 와서 계속 싸워 승리를 만들어 냅시다, 여러분.
예!
그리고 어제 바로 고발했습니다. 압수수색 한 자들을 고소했습니다.
와! 와, 와!
필요한 법적인 조치들을 다 해 나갈 것입니다.
예!
압수수색 관계자 전원을 고소할 것입니다.
예!
이미도 십수명, 이십 명 넘게 고발을 했는데 현장에 나와서 이 무도한 압수수색에 가담한 자들 하나하나 찾아내서 모두 다 고소하고 고발을 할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는 현장에 있던 경찰관들만의 책임을 묻는 게 아닙니다. 그들도 잘못했지만 그들의 우두머리가 있어요. 그 우두머리들에 대해서 고소고발하고 싸워 나아갈 것입니다.
예, 예!
행안부 장관 누굽니까? 윤호중이에요. 또 경찰청장 없어서 경찰청장 직무대행이 있어요. 자, 이자도 우리가 반드시 상응한 처벌이 될 수 있도록 해 나갈 것입니다. 박현수, 박현수 서울경찰청장 직무대행, 손재한 서울경찰청 수사차장, 오승진 광역수사단장, 조광현 공공범죄수사대장, 홍성훈 사법경찰관, 조현준 수사관, 오준호 경찰관 이외에도 십수명을 이름을 알아내는 대로 찾아내서 고발 고소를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 일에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함께하겠습니다.
법치가 무너졌습니다. 이제 이재명에게 묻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서 답을 하라!
답을 하라!
답을 하라!
답을 하라!
답을 하라!
답을 하라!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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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당의 자유를 인정하고 지켜내야 하는데 정당이 무너지면 헌법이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대통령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지금 경찰관 이 꼬라지들을, 꼴찌들을 처벌하는 것으로 만족할 수 없는 일이죠. 자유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저들과의 싸움에 여러분 힘을 모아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함께 싸웁시다.
예!
반드시 싸워 이기도록 여러분 힘을 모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우리는 이깁니다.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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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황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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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교안!